안녕하세요. <laughs> 추잡맨! 네! 오늘은 어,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며칠 전에 처음으로 추천 영상을 찍어달라는 댓글이 들어왔습니다!
Yes, yes, yes.
Yes! 감사합니다. 그러면 한번 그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시죠. 매일 새 영상 올라왔나 확인합니다. <laughs> 좋은 학교, 김나지움 고르는 방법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직 코로나로 힘들 텐데 건강 조심하세요. 하트!
오, yes, yes, yes.
감사합니다. 제가 이천이십 년 저희만이 전할 수 있는 따끈따끈한 이 새 <laughs> 뭐라 그러지?
새로운 정보.
아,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정말 꿀팁입니다. 꿀팁. 그럼 가시죠! 네, 그러면 좋은 김나지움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, 알아야 할 독일 학교 특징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선생, 선생, 선생님의 권한이 크다는 것입니다. 이건 무슨 말이냐? 어, 이제 학교를 고를 때 선생님이 이 친구한테 넌 김나지움 못 가! 하면 그 친구는 김나지움을 못 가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학교마다 편차가 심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한국은 국립학교랑 사립학교, 국제학교에서 이제 머리가 좋아야지 국립학교, 아니 사립학교, 국제학교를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리고 또 그거 옆에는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되고. 근데 이제 독일에서는 어, 평범한 애들도 국제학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머리가 굳이 좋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경제적인 여유가 어, 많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어, 서, 부모님의 수입에 비례해서 학비를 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경제적인 부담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저는 필리핀에서 칠 학년을 끝내고 작년 팔월에 독일에 와서 십 개월 동안 빌코멘 클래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보통 사월부터 학교 신청을 시작하는데 여기는 학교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개인이 직접, 어, 학교한테 컨택하고 예약을 잡고 면접을 보는데 코로나 때문에, 어, 신청 방법이 바뀌었어요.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, 지금은 담임 선생님 추천서, 어, 성적표, Willkommenklasse 하는 동안 일 년 동안의 성적표, 그리고 전에 성적표를, 어, 교육청에 줘서 그 교육청에서 제가 가고 싶은 학교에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, 어, 정해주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생, 선생님의 권한이 크다는 것입니다. 선생님의 권한이 엄청 크기 때문에 자기가 가고 싶은 김나지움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 학생은 저희 반에서 딱 저 한 명이었어요. 어, 물론 제가 선택을 한다고 해서 모든 학교에 들어갈 수 있, 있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선생님이 저를 예쁘게 봐주셔서 더 좋은 김나지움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. 어, 그 인폼을 저에게 주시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마 지금 다니고 있는 김나지움을 아무 선택권 없이 다녔을 거예요. 근데 사실 저희 학교도, 어, 꽤 유명하고 역사도 긴 학교예요. 어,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저는 학교를 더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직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, 어, 원래 컨택하고 선, 교장 선생님이랑 면접 보고 교장 선생님이 그 결정을 내리시잖아요. 합격했는지 안 했는지. 근데 그 과정이 다 없어지고 교육청에서 제 성적과 추천서만 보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, 어, 추천서만 잘 써주신다면 잘 되지 않을까요? 합격 여부가 발표가 나는 대로 학교 소개와 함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 학, 제가 가고 싶은 학교를 어떤 지, 그 기준에서 골랐는지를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, 어, 이 학교는 영어 수업이 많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학생이 한 가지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거를 굉장히 인정을 해주시는 학교입니다. 그리고 두 번, 세 번째는 밴드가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사실 밴드가 있는 학교가 많지 않기 때문에, 어, 이 이유를 골랐습니다. 네, 결론적으로 좋은 김나지움을 고르는 방법은, 어, 개인이 고를 수 없다는 겁니다. 뭐 물론 공부를 월등히 잘해서 상위 일 퍼센트 학교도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수업을 못 따라가거나 하면 선생님이 전학을 보내겠죠. 왜냐면 선생님의 권한이 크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, 어, 이제 좋은 학교를 고르는 방법은 자기한테 맞는 학교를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서는 이제 많은 학교에, 어, 어, 여러 가지 학교에 학교만의 커리큘럼이 다양해서 어, 자기한테 맞는 학교를 찾는 게 쉬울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밴드 뭐 이런 클럽 같은 것도 어, 다 보고 뭐 제이의 언어 그런 것도 보고 하면 자기한테 맞는 학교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어, 자기한테 맞는 학교를 가서 거기서 공부를 하고 졸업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학교를 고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달라고 <laughs> 뭐 부탁을 하셔가지고 찍어봤는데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다른 질문이나 찍어달라는 어, 그런 추천 영상이 있으면 또 댓글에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면 끄기 전에 구독을 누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한테 정말 도움이 됩니다. 그러면 좋은 하루!